오늘 소개해드릴 견종은 바로바로 포메라니안. 보시다시피 아주 용맹하죠. 우리 스피츠와 어렸을 때 굉장히 닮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자, 어렸을 때는 사실 스피츠와 포메라니안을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사람들이 좀 헷갈린다고는 하는데요. 이제 성견이 됐을 때 스피츠는 5에서 10kg, 포메라니안 같은 경우는 2에서 3kg 정도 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포메라니안은 우리 사모예드와 스피츠를 닮았기 때문에 이 이중모가 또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이중모가 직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솜사탕처럼 빵실한 이 털을 유지할 수가 있다. 그리고 포메라니안 하면 또 다양한 모색이 또 특징인데요. 굉장히 많은 컬러를 가지고 있는 게 또 우리 포메라니안이다. 대표적인 컬러 화이트, 세이블, 블랙탄, <laughs> 오렌지가 있는데요. 그 외에도 우리 포메라니안 애기는 정말 다양한 모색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블루도 있고 레드도 있고. 이 포메라니안은 크게 여우상과 곰상이 있는데요. 이 muzzle이 길고 귀가 빼쭉하면 스피츠를 닮은 여우상, 귀가 동그랗고 좀 muzzle이 들어가 있는 애기들은 우리가 곰상으로 부르기로 했습니다. 자, 이제 여름이죠. 포메 같은 경우는 이 더위를 좀 많이 타기 때문에 가끔씩 털을 빡빡 밀어버리시는 분들이 계신데, 이 피부 조직에 손상이 발생해 털이 듬성듬성 나거나 아예 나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미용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포메라니안은 의외로 이 에너지가 넘치는 게 특징입니다. 또 반전 매력으로 만능 스포츠 dog입니다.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동작이 빠르죠. dog 스포츠에서도 활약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번 혹시나 내가 그런데 나갈 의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애교도 많고 사랑스럽고 이렇게 귀엽게 생긴 포메라니안 애기를 만나봤고요. 다음번에도 더 멋진 견종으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